보아스는 어떤 사람이냐 그러니까요. 이 보아스 하면 성전에 있는 두 기둥이죠. 두 기둥 이름이 하나는 야킨과 보아스죠. 예, 그 보아스라는 이름 뜻인데 보아스라는 이름의 뜻이 뭐냐 그러니까요. 민첩함 재빠름입니다. 민첩함 재빠름. 이 말은 보아스가 나오미의 자부된 룻이 왔다는 것을 알고 그가 어떻게 움직였더라는 거예요? 예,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섭리가 있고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계신다 하고 잽싸게 재빠르게 민첩하게 움직인 복 앞에서의 반응하는 사람이라 이렇게 우리가 기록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엘리멜렉이 보아스보다 하나님 앞에 더 존귀한 자이었죠. 왜? 유다지파의 왕이요 사사였으니까 더 존귀한 자인데 그가 모압 땅으로 가서 죽고 아들도 죽고 이 부인과 며느리만 돌아오게 됐는데 그 며느리라는 사실을 알고 내가 기업을 물려야 된다. 내가 이 왕의 족보에 들어가야 되고 왕의 족보를 나에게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귀한 기회를 주셨다라고 잽싸게 빠르게 민첩하게 움직였다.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나오미가 이곳에서 태어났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오미에게 그 아들이 태어났다라고 말합니다. 곧 룻이 그 아들이 낳다가 아니고 성경의 기록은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이렇게 말합니다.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. 이 말은 나오미의 족보가 나오미가 그 족보 속에 들어갈 수 없었는데 이제 나오미가 족보 속에 들어가고 계보 속에 들어가고 그리고 위대한 메시아의 족보 속에 들어가게 됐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. 그 이름을 오벳이라고 말했습니다. 오벳. 예. 오벳 이 말은 이름은 오베드입니다. 오베드인데 이 오베드는 섬기는 자 또는 예배자입니다. 아바드, 일하다, 섬기다, 예배하다에서부터 유래된 이 단어입니다. 이 단어는 섬기는 자, 예배자라는 뜻입니다. 자, 지금 이름을 짓는데 그 이름이 오벳이라고 지을 때 어떤 의미로 짓냐, 어떤 마음, 어떤 바람으로 짓느냐 그러니까 예배자가 나왔으면 좋겠다는 것이죠.